일본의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최근 들어서 연이어 3,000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일. 그래서 일부 전문가들은 도쿄올림픽이 열리는 7월이 되면 이 유행이 피크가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그런 불길한 예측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일이면 마침 또 도쿄올림픽 개막일이 100일 앞으로 다가오는데요. 겨우 석 달 열흘밖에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교수님, 일본은 참 걱정이 많겠습니다.
일본은요, 지금 그 오사카하고 그 옆에 있는 효고현이 비상에 걸렸습니다.
네.
오사카에서는 엊그저께 900명 이상 나왔고요.
네.
그리고 확진자가요. 그리고 옆에 있는 효고현에서도 400명 가까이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문제는 그중 80%가 영국형 변이 바이러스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 그런데 영국형 변이 바이러스의 특징이라는 것은요, 먼저 무증상이라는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원래 바이러스는 증상이 좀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영국형 변이 바이러스는 거의 증상이 없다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예, 예, 예.
이건 바로 뭐 걸리면 바로 증상이 나타나는 거군요. 예.
그래서 20대, 30대, 40대가 굉장히 많아졌고, 일본에서 확진자가, 그리고 병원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병원에 침대, 병상이 지금 부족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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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가 어제 일본 신문 좀 검색을 해봤더니 그 오사카 시가 지난번에 성화 봉송도 거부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어제는 그 큰 병원에서 수술을 연기해라 뭐 이런 지시도 내렸더라고요.
아, 네, 네, 네.
예, 그래서 뭐 거의 의료 붕괴 수준까지 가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일본 전체에서 계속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있어요.
예. 네.
거의 다 요새 오사카 효고를 다녀온 사람들이 또 일본에 많이 이 변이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있어가지고, 또 변이 바이러스의 경우는 거기 치료가 되어서 회복되는 기간이 지금까지의 바이러스보다
네. 예. 예. 네.
아주 길게 갈 경우는 2주 정도 회복 기간이 더 길다는 거죠.
네. 아, 더 길다는 겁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일본이 이대로 가면 올림픽을 사실 할 수가 있는지.
예. 그러니까 당장 걱정되는 것이 올림픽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게 사실 일본에서는요, 올림픽에 외국인 관광객을 받아들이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 이유는 바로 변이 바이러스 그것을 막기 위해서였는데 <laughs> 그런데 그 이전에 예, 그러니까 왜 하필이면 오사카에 영국형 변이 바이러스가 많아졌는지까지는 아직 일본이 분석을 못하고 있어요.
음. 네. 이미 다 들어와 버렸네요. 예. 아, 그 원인도 아직 파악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군요.
예, 일본의 경우는 뭐라고 할까, 여러 가지 분석도 상당히 늦어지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의료진들이 공포에 떨고 있대요.
네.
<laughs> 왜냐하면 영국형 변이 바이러스가 전파력이 아주 강하다라는 것을 의료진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의료진 자체가 치료라든가 그런 데에 의욕을 많이 상실해가고 있다.
음. 예. 음. 음. 음.
이러한 이야기가 들리거든요.
음. 예. 일본의 백신 접종 상황은 어떻습니까?
일본에는요, 한국보다 조금 일찍 백신을 많이 도입했고, 그리고 1억 2천 명 분도 확보를 했어요.
그랬죠. 예. 네.
그런데 문제는 아직 1%밖에 접종을 못했어요.
네. 우리보다 빨리 했는데 훨씬 뒤처지고 있군요.
예, 이유는 먼저 의료 현장에서 상당히 혼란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일본 사람들이 많이 아주 신중해가지고 맞지 않는다 이거죠.
네.
<laughs> 한국은 거의 한국도 물론 자유의사에 의해서 접종하고 있지만 그래도 한국이 훨씬 의무적으로 해요.
<laughs> 예. 예. 네. 네. 아. 음. 음. 아, 이걸 어떻게 믿느냐 뭐 이런 얘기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너무나 그런 면에서는 좀 자유다라고 할 수가 있죠.
음. 예.
그래서 스가 촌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도쿄올림픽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접종을 하여서 조금이라도 뭐라고 할까, 면역 체제를 만들려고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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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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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그것도 집단 면역.
집단 면역. 예, 예.
네, 그것도 어려워요.
예.
지금 상황으로는.
예. 예.
그리고 요새는 다음 화제이기는 한데 오염수 방류 문제가 있잖아요.
네. 네.
이것도 올림픽하고 굉장히 연결되어 있어요.
네. 예.
예, 스가 총리가 4월 26일이니까 바로 이번 주죠.
예.
3일 후에는 미국에 가서 바이든 대통령하고 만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이전에 바로 어제인데 갑자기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
네. 네.
이것을 결정해 버렸어요.
예.
예, 그 이유는 뭐냐? 미국에 가기 전에 이것을 결정하고서 바이든이 그것을 승인하는 아마 그러한 절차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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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도가 또 있었군요.
네, 일본은요, 역시 도쿄올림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러한 특히 후쿠시마 원전 문제에 대해서 세계적인 신뢰를 좀 회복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스가는 그런 것도 성사시켜야 하니까 미국에 가서 방류하는 것도 문제 없고,
네. 네. 네.
IAEA도 그렇게 항의하고 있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네.
구암라든가 하와이라든가 다 미국이잖아요.
예. 네.
사실상 그런데 금방 그 영향이 간다는 말이죠. 방류수라는 게.
예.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 그래도 뭐 문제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와버리면 스가로서는 이제 다 됐다.
음. 음. 음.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럼 뭐 일본은 미국만 오케이 하면 항상 뭐 다 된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같은 사람은 뭐 과학적인 증거가 있으면 다 오케이 하는 사람이라서, 그런데 과학적인 증거라는 것은 일본에서는 그냥 샘플 시험을 한 곳을 갖다가 다 문제 없다고 하잖아요.
네. 예. 네. 음.
<laughs> 네.
예.
그렇게 굉장히 많이 있는 오염수 중에 다 샘플 시험으로 문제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그 정도는 문제 없는 거 아니냐.
음.
또 태평양에 방류하니까 미국에 오기 전에 많이 또 희석되는 거 아니냐라든가 이런 식으로 하여서 다 오케이를 해버릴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 저는 약간 걱정하고 있어요.
음. 음. 예. 예. 예.